바이오 전망이 좀 밝은 것 같이 전 들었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저도 제약바이오를 계속 보고 있고 지금 최근에 좀 조정받는 구간에서 시장이 반등하는 지금 양적 완화나 뭐 시장이 돈이 돈다고 하는데 제약바이오에 크게 돈이 안 도는 모습을 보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행사를 한번 갔다 오니까 제약바이오 업체들의 그 대표님들이나 뭐 CEO나 뭐 그런 기라성 같은 분들에 대한 뭐 업황에 대한 자신감, 그 시장이 뭐 잠깐 흔들릴지언정 업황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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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저는 종목별로 하나씩 좀 하나씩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이걸 가기 전에 한번 준비해 본 자료에서는 최근에 그 18년도 4분기에 좀 안 좋은 실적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2공장에 대한 가동 등으로 이제 매출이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3공장이나 이런 그 부분에서 좀 안 좋은 부분이 좀 체크가 된 부분이 있었고요.
네. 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회계적인 이슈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정부에 대한 좀 이슈도 있고 이러한 부분에서 좀 안 좋은 뉘앙스로 좋은 생각과 안 좋은 정보를 가지고 갔지만 거기서 나온 내용에서 이제 김태한 사장님이나 그런 말씀들을 들어보니까 바이오 업황에 대한 반등이 일단은 첫 번째가 보여집니다.
네.
바이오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가 지금 네 가지 up이라고 해서 그 나이가 age가 up, 나이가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질병이 올라가고 있고 과학과 기술이 발전하고 있고 그 일반 사람들의 부가 증가하고 있어서 제약바이오 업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네. 네. 그쵸.
이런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CMO 고객 설문 평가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17년도, 18년도 전부분 최상위권으로 보여줬고 19년도도 최상위권 전부문에 이런 업체는 이제 제약바이오 업체에서도 크게 전무후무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런 부분에서 시장에 대한 내용 그리고 capa에 대한 자신감을 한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쵸.
뭐 다 통틀으면 한 36만 정도 capa가 되는데 그 부분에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 제가 내용을 보니까 국민연금에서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그 주총에서 좀 반대를 하였지만 이사적인 내용으로 통과가 되었다는 내용이 좀 체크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네.
제가 내용 중에 이런 내용도 들었거든요.
네.
이제 최근 3년간 1000개 정도 제약바이오 기업이 나왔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3년 후에 1, 2년이 아니라 3년, 5년 후에는 시장을 어떻게 보면 주도할 만한 업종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보여지고 있고 시가총액 상위 20개 중에서 10개가 제약바이오 업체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업황이 한번 좀 더 코스닥의 모멘텀을 주리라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나왔네요. 네. 그쵸. 네네네.
두 번째로 이제 셀트리온인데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죠. 뭐 서정진 회장님의 뭐 개인적인 뭐 투자에 대한 내용도 있고 엄복동 내용도 있었는데 그 서정진 회장님의 말씀 중에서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직원에 대한 감사 그리고 주주 개인 이 셀트리온 주주분들이 또 강성이지 않습니까?
그쵸. 네네네. 네. 네.
굉장히 회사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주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으셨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램시마와 트룩시마에 대한 기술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을 주면서 이것을 이제 글로벌적으로 15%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목표로 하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좀 안 좋다는 좀 문의가 나왔지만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올해 1분기 정도에 해결이 될 것이다.
그쵸. 네.
이렇게 딱 말씀을 딱 주셨고요.
네네.
최근에 주가적으로도 한번 차트를 함께 보시면 좋지 못한 흐름입니다. 시세적으로 크게 모멘텀이 없는데 이것도 작년 봄이네요. 작년 봄에 어떻게 보면 제약바이오가 봄을 봤다가 꽃이 폈다가 지금 좀 많이 흐름이 좀 죽은 모습인데, 시장적으로 제약바이오가 한번 업황적으로 반등을 하면 저는 뭐 이건 한 10%, 20% 문제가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가총액이 어느덧 좀 많이 줄었지만 지금 25조 시장 상승 충분히 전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꽃이 폈네요. 네. 음. 네. 그쵸. 음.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치엘비입니다.
네.
에이치엘비 하면 이제 진양곤 회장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저도 처음부터 좀 내용을 들었는데 에이치엘비의 역사를 말씀해 주시면서 이런 에이치엘비가 어떻게 시장을 시작하였나, 이렇게 업체가 어떻게 시작을 하였나, 아파타닙과 리보세라닙이 같은 말인데 이런 그 업체에 대한 대표 신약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뭐 역사를 말씀 주셨는데, 리보세라닙의 특징이 이제 암의 진행을 막는, 암이 예를 들어 상승, 암이 그 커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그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데 이러한 리보세라닙을 통해서 이러한 진행을 막고 그 암을 좀 더 퇴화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음. 음. 그쵸.
그렇게 저지하고 증식과 전이를 막는다는 이런 기법을 통한 혁신 신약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음. 네.
현재 이 가장 큰 만한 이슈는 이제 항암 글로벌 임상 3상이 통과가 되는 부분이 이제 올해 5월에 결정이 난다고 하니까 에이치엘비의 주가 흐름 역시도 올해 5월을 통해서 엄청난 모멘텀을 한번 보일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한번 주가 차트와 잠깐 보시면 이것도 지금 조금 지금 최근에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네.
이 3조에 대한 지금 시가총액을 잠깐 보여드리고 지금 추세와 함께 보시면 이것도 작년, 이건 조금 더 갔습니다.
어. 네.
작년 5월까지 재미를 주다가 조금 많이 흐름이 좀 모멘텀이 좀 약해진 상황이고, 그렇지만 이것을 조금만 더 뒤로 돌아보면은 제약바이오가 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지, 시세를 한번 왜 시세를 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네요. 네. 그쵸. 네.
지금 현재 흐름에서는 지금 차트간으로 좀 지수가 박스권으로 모아가는 단계로 진입을 해보기에 나쁘지 않은 단계라고 보여집니다.
음.
물론 이게 하락할 수도 있고 상승할 수도 있고 그 진폭이 어느 정도 될지는 저도 가늠을 못하겠지만, 이러한 것들에서 지금 리보세라닙의 특징적인 부분, 일전에도 제가 좀 말실수를 했는데 항서제약과의 영향, 그리고 신라젠은 리스팜이죠.
네. 음. 그쵸. 네.
예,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파타닙, 리보세라닙에 대한 지난 과정을 계속해서 말씀 주시면서 이 라이센스 아웃을 안 하고 끝까지 가는 이것들 때문에 이제 일반 그 개인 투자자분들의 조금 원성이 있을 수도 있고, 뭐 투자자분들의 의견이 엇갈릴 수도 있지만, 진 회장님이 승부수로 평가하는 내용이 이러한 것들 라이센스 아웃 없이 한번 가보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고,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초적인 설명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네. 그쵸. 음.
뭐 세포치료제, 바이오 인공간, 뭐 간질환 줄기세포 치료제라는 헤파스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음. 네.
아토피용 기능성 화장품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주셔서 리보세라닙 말고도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 리보세라닙의 3상 임상 발표 후 미국 FDA 신약 판매 허가서를 제출하고 이제 2020년 글로벌 시판 허가까지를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기 때문에 한번 그 그림을 저도 한번 믿고 한번 계속해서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도록 한번 저도 좋은 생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쵸. 네. 그쵸. 네.